확장공사를 하게 되면 발생되는 비용이 500 이상서부터 발생이 되는데, 습관적으로 오래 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는데 또 무엇이 잘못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만, 얼마 들지 않고 맨날 오늘부터 이렇게 공간을 별도의 공간을 타협을 필요합니다.
네. 아,
고도의 고급 시공을 한다 그러면 측면이 타일 뒤 안쪽이 벽돌로 조정으로 쌓는 거예요. 이 측면은.
음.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용인 처인구에 있는 삼정 그린뷰 아파트라고 합니다. 전체 공사로 진행된 현장입니다.
네. 오늘은 그 현관부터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들어가 보시죠.
네. 대표님 근데 저 하나 먼저 여쭤볼게 이 현관문 그 필름 작업한 거잖아요.
예. 네. 네.
필름 이 색깔도 많이 하는 컬러인가요?
아니요, 이거는 보통 블루 색깔인데요.
네.
고객의 취향에 따라서 그러는데, 일반적으로는 저희 회사 디자인 팀에서 아파트마다 공간별, 요소별 어떤 컬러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설명을 1차적으로 렌더링을 보여드리는데, 고객이 원하는 컬러가 있으면 가급적이면 큰 문제가 없는 한은 고객의 취향에 따라서도 색상을 진행을 합니다.
네. 네. 네.
현관 쪽이 이 집의 가족 인원이 총 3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 3명 구성 중인데도 불구하고 신발의 개수가 좀 많은가 봐요.
네. 음.
그래서 기존의 시공 전에는 사진을 보시면 기존 신발장은 도어 개수가 3개였었는데 해당 부분에 있어서는 도어 개수로 4개를 하면서 기존에 있던 벽이 제가 손으로 잡혀 있는 데까지는 콘크리트 벽이고 나머지 한 400 정도에 대한 부분을 목공으로 연장을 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현관에 대한 부분이 길이가 조금 안쪽으로 더 들어왔죠, 상대적으로.
네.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400에서 450 정도에 대해서 현관이 확장된 사례입니다.
네. 깊이감을 좀 넓힌 사례라고 보면 되나요?
네, 깊이감을 넓히는 거, 그 주된 목적 중에 하나는 신발장에 대한 부분을 한 칸을 더 늘리기 위해서 기존의 현관에서부터 깊이를 조금 더 넓게 시공하는 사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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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가 시공 전 사진 보니까 여기 아파트 그 내부 전체가 다 그 체리 색깔로 다 돼 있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로 조금 바꾸신 이유가 있을까요?
쉽게 얘기하자면 체리색 자체가 주는 부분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집안에 어떠한 디자인에 대한 요소를 준다고 하더라도 이질감에 대한 부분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체리색에 대한 부분을 거의 없앤다고 보시면 돼요.
음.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나가 샤시를 전체 교체를 하든가 해당 아파트처럼 기존에 있는 샤시를 필름으로 리폼을 해서 색을 없애는 방법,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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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가 그 고객님들 계신 그 단톡방을 봤었을 때 이 셰시에서 그 손잡이 부분만 또 따로 뭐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네. 네. 네, 여기 해당 아파트에서는 시공한 샤시가 LG 샤시였었고요.
네.
손잡이 자체가 걔도 체리색이기 때문에 그 체리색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도색을 한다든가, 네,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시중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손잡이로 이렇게 셀프로 교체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음. 네.
손잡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시공 전 사진을 보시면 원로 계열의 손잡이였고요.
네.
해당 손잡이는 아주 간단해요. 피스 두 개만 고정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손잡이를 새롭게 셀프로 누구나 다 집에서 이렇게 시공이 가능하십니다.
네. 음. 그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저 폴딩 도어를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현장에서.
네. 네네. 폴딩 도어를 하는 사람들은 첫 번째 목적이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폴딩 도어를 많이 하시는데요.
네.
그 중에 하나가 비용적인 부분에 대한 차이가 있답니다. 보통 확장 공사를 하게 되면 거실을 기준으로 해서 보통 발생되는 비용이 500 이상서부터 발생이 되는데, 폴딩 도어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또는 유리의 두께, 단열 성능에 따라서 비용이 확장 공사하는 거에 하프 정도에 대한 금액이 나와요.
음.
또 하나 폴딩 도어의 특징 중에 하나는 폴딩 도어는 홀수 계열로 나옵니다.
네. 네. 네.
저기 지금 보시면 6개 문짝이죠?
음. 네.
짝수 계열이 아니고 보통은 설계를 했을 때 홀수 계열에 대한 폴딩 도어를 한답니다.
네.
보편적으로 설계를 할 때 접히는 방식 때문에 그런가 봐요.
아, 접히는 방식.
예, 왜냐하면 지금 현재 얘가 이제 안쪽으로 접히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홀수 형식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네. 네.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확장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반 이상에 대한 부분이 절감이 된다고는 하지만 또 다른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폴딩 도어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이 아닌 봄, 여름, 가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확장을 해서 폴딩 도어를 접어서 이렇게 확장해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해당 폴딩 도어 외부에 있는 부분은 단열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예요.
네. 네. 네.
쉽게 얘기해서 단열 작업이라고 하면 첫 번째 조건 자체가 외부에 대한 샤시가 이중 발코니 샤시가 돼야 되는 거고, 두 번째 기본적인 조건부 중에 하나가 바닥에 난방이 돼 있어야 됩니다.
음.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폴딩 도어를 시공을 하게 되면 바닥에 난방이 없으니까 겨울철에는 맨발로 다니는 것보다 저처럼 이렇게 슬리퍼로 생활을 하셔야겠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평상시 때 그렇게 춥지 않는다고 하면 이렇게 폴딩 도어를 오픈을 해서 개방감 있게 이렇게 거실을 좀 넓게 쓸 수, 폴딩 도어를 하더라도 물론 바닥에 대한 난방과 천장과 벽에 대한 단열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반대로 생각한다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굳이 폴딩 도어를 하지 않고 아예 처음부터 확장하는 공간을 쓰는 게 낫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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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폴딩 도어를 쓰는 것 중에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는 비용을 절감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네.
두 번째는 거실을 보다 넓게 쓰기 위한 목적이 있는 거고요.
음. 네. 그 폴딩 도어가 약간 그 새시 역할도 하나요? 샤시 역할도 해주나요?
그럼요.
음.
보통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폴딩 도어 같은 경우에는 해당 부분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 부분이 모헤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먼지 같은 게 외부에 먼지가 들어올 수가 없고요.
네. 음. 네.
여기 지금 다 가스켓으로 돼 있잖아요, 고무로.
네.
그러니까 해당 문을 접게 되면 공기가 거의 차단이 된다고 보셔야죠. 예.
외부 열이나 이런 것도 다 어느 정도 차단이 되는.
그렇죠. 어느 정도에 대한 부분은 차단을 다 시킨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 조명과 잘 어울리는 혹시 바닥재가 따로 있을까요?
조명과 잘 어울리는 바닥재라 쉽지 않은 부분이기는 한데요.
네. 네.
조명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주광색, 지금 현재 보이는 하얀색 불빛, 정부색, 노란색 불빛, 주백색, 하얀 빛과 노란빛에 대한 중간 정도에 대한 빛이 있는데 이거는 딱히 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강마루로 시공을 했고요.
음,
땡땡 마루인데 이름은 이모션 블랑인가? 그 마루로 시공을 했답니다.
네.
제가 봤을 적에는 지금은 하얀 불빛으로 바닥이 반사되는 각인데 노란색으로 하면 더 은은한 부분이 연출되지 않을까.
네.
조명을 설치를 할 적에도 한 가지 아이디어를 드리자고 하면 조명에도 집중형 타입이 있고 확산형 타입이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조명은 자세히 이렇게 바닥을 보면 이렇게 포인트를 이렇게 비추고 있죠.
음, 네.
이게 지금 집중형이에요.
네. 아,
위에 조명이 달려있는 부분 밑으로 보면 빛이 조금 이렇게 모여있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네.
근데 확산형을 하게 되면 빛이 번짐이 더 넓어지세요.
네. 네.
그래서 집의 어떤 요소 공간에 따라서 확산을 쓸 수가 있고 집중을 쓸 수가 있는데, 확산을 쓰는 경우에는 어떤 공간에서 확산을 쓰냐면 욕실 같은 공간, 집중형 또는 확산형으로 액자에 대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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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사물을 면밀하게 관찰한다 보면 집중형을 사용하는 거고요.
네.
어떤 풍경 같은 그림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넓게 보일 적에는 확산형 조명, 그렇게 두 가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다.
그리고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번에는 라인 조명을 8m 정도에 대한 라인 조명을 시공을 했습니다.
음,
근데 라인 조명을 시공을 할 때 보편적으로 천장의 깊이가 어느 정도의 여유가 있으면 라인 조명을 설계하고 시공하고 설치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거의 한 4cm도 안 나오는 것 같았어요.
네. 음,
그래서 안전기를 숨겨놓는 공간과 라인 조명을 작업하는 공간 자체가 난이도가 굉장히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이렇게 라인 조명 하나에 대한 부분으로서 또 하나의 집안에 연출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뭐, 발코니 쪽에서 혹시 뭐 포인트를 주셨다든가, 이 발코니 요거는.
보편적으로 스탠드 에어컨이라고 하면 에어컨을 가동하는 동안에 물이 배수가 빠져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네.
해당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배수구가 없었어요. 배수가 없어갖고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호스가 나와 있는 거는 에어컨을 사용을 했을 때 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사전에 미리 설계를 한 거예요.
음, 네. 네.
이 사전에 설계를 한다는 게 바닥 밑에 매립을 시켜서 해야 되는 건데, 단순하게 에어컨 배관을 작업하기 위해서 바닥을 드러낸 부분이 아니고 레일이 들어갈 수 있게 일정한 바닥에 대한 부분을 4cm 정도에 대한 깊이를 바닥을 철거를 해야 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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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때 깊이를 조금 더 깊게 해서 요 레일 밑으로 에어컨 배관을 이렇게 매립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네.
그렇다고 하면 에어컨에 대한 드레인 배관 자체가 노출이 아니고 매립식으로 해갖고 굉장히 마감이 깔끔하게 나오죠. 보통 예전 아파트 같은 데 보시면 에어컨 뒤쪽에 주름관이라고 해서 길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네. 네. 네.
이쪽에 세탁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
네.
얘도 소재시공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주름관이라고 해요.
음. 네.
물이 나오는 배관, 이 호수 배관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노출되어 있으면 안 이쁘잖아요.
네.
그래서 세탁실 또한 매립 시공으로 해갖고는 드레인 배관을 공사할 적에 사전 설계를 하게 되면 이 바닥 밑으로 매립을 시켜서 설계를 할 수 있답니다.
음. 아.
아파트는 에어컨 배수 배관이 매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본 것처럼 저렇게 주름관으로 전부 다 노출되게 돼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했는데 사전에 에어컨 배관을 매립을 안 해놓는다고 하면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이 주름관이 이쪽으로 노출돼서 보이게 되겠죠.
음. 네. 네. 네.
그러면 상상만 해보세요.
음. 네.
마감이 안 이쁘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의 아이디어라고 하면 폴딩 도어나 특정 부분에 설계를 했었을 때 사전에 에어컨 배관을 바닥 밑으로 매립해서 시공을 하게 되면 마감도 깔끔해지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그렇게 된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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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하나 중에 하나는 여기에 이제 부모님 되시는 분이 짜투리 공간이죠. 짜투리 공간을 활용하는 게 여기 낮에 보면 바깥에 앞에 산이 있는데 view가 굉장히 좋으세요.
네.
그래서 평상시 때 책 읽고 차 마시는 거를 좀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비용을 크게 들지 않게끔 이쪽 공간은 빨래 건조대가 있지만 여기 콘센트를 추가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아. 네.
네, 이 주 목적은 여기서 차를 끓여 먹을 때 가까운 곳에서 차를 끓여 먹고 또는 노트북 같은 거 하기 위해서 콘센트를 진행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안방 쪽에 창고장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창고장이 도가 형식이 돼 있죠. 근데 그 창고장을 열어보시면 막상 환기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곰팡이가 굉장히 심해.
네. 네.
이 집도 곰팡이가 굉장히 심했거든요.
음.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도어를 다는 방법도 하나가 있겠지만 또 하나는 몇만 원 주면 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서 충분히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음.
그래서 블라인드를 달아서 블라인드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지금 망사로 돼 있잖아요. 공기가 통하게끔.
네.
그래서 안쪽에 짐을 보관을 하고 그 짐들이 보기 싫다고 하시면 이렇게 블라인드를 내려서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쪽에서 어떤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또 내가 이쪽에 있는 부분 나 혼자만의 공간을 갖고 싶다고 했을 적에도 또 이 앞쪽에 또 블라인드가 있습니다.
네.
이 앞쪽에 블라인드가 있어서 비용이 얼마 들지 않고 몇만 원으로서 이렇게 공간을 별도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아.
물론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있어요. 단열을 원하시는 분들은 터닝 도어를 달 수가 있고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침실에서 사용하는 문을 이쪽에 시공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터닝 도어가 됐던 일반 문이 됐던 어떤 문틀과 도어를 시공하는 데 있어서 일반적인 비용이 최소 60에서 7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거든요.
음. 네. 네.
그럼 상상해 보세요.
네. 네.
60, 70만 원이 나오는 것과 한 2만 원이 나오는 거에 대한 차이를.
음.
그래서 이렇게 목공사를 하지 않더라도 특정 공간에 블라인드를 사용해서 공간에 대한 분리를 줄 수 있다는 거.
네. 네. 네.
단점은 하나가 있어요. 말소리나 그런 것들은 들리겠죠.
아.
예, 그런
근데 그런 말소리는 폴딩 도어가 그래도 좀 닫아 놓으면 막아줄 수 있죠.
그렇죠. 폴딩 도어 닫고 나서 그렇게 사용하면 되는 거겠죠.
네. 네.
대표님, 그리고 제가 좀 신기한 게 이게 엄청 이 걸레받이라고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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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레받이. 예.
근데 이게 엄청 얇은데 이거를 타일로 넣으신 걸까요?
네. 타일로 하는데 이렇게 지금 현재 한 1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1cm 정도의 타일 마감은 타일 절단 칼로는 안 되고 그라인더로 하나하나씩 손으로 잘라가면서 붙이는 거예요.
네. 네. 어,
앞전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했다시피 발코니 타일을 하는 데 있어서 걸레받이에 대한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요즘 신축 아파트도 실제적으로는 페인트가, 수성 페인트가 타일의 끝 지점까지 됐지 이 걸레받이 있는 쪽까지는 되지 않는데, 이렇게 시공에 대한 기술이 조금 더 신경을 쓴다고 하면 이렇게 작은 공간이지만 1cm라는 공간이지만 이것 또한 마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타일과 코너피트를 사용해서 마감을 줄 수 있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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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또 하나 라인 조명은 이렇게 기역자, 주방에는 이번에는 기역자로 한번 시공을 해봤답니다.
네.
네, 라인 조명을 이렇게 기역자 형식으로 작은 공간이지만 이런 식으로 한번 디자인에 대한 요소를 한번 줘봤어요.
음, 네.
기존에는 기역자 형식이었었고 지금 같은 현장은 디귿자 아일랜드 형식인데요.
네. 네.
아일랜드를 굳이 길게 안 하고 짧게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멀리서 보시면 주방에 대한 공간이 약 한 5칸 정도 나오는데요.
네.
해당 부분 쪽에 식탁을 두기 위해서 만약에 식탁을 넣지 않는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아일랜드가 길어져야겠죠.
아, 네. 네.
예.
음,
사람들마다 사용하는 환경들이 다 틀려요.
네.
식탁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 보통 아일랜드를 길게 뽑고 무릎뜨기를 해서 바 형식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로 설계를 할 수 있답니다.
음, 음, 네. 네. 그 제가 그 고객님들이랑 있는 단톡방에서 봤을 때 이 저기 뭐냐 장 그 수납장도 그 뭐 슬라이드장으로 할지 뭐 이렇게 여닫이로 할지 뭐 그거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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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렇게 한번 볼게요. 디귿자 구조에 대한 설계를 하게 될 경우에는 하부장과 하부장이 만나는 공간, 지금 보면 이렇게 기역자 공간이 이쪽 구간을 저희가 멍이라는 공간을 해요.
네, 네,
이 멍이라는 공간 자체는 실은 한쪽을 열었을 때 한쪽을 열어서 이쪽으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거든요.
음, 네, 네,
여기는 지금 디귿자 구조이기 때문에 멍이라는 구조가 이쪽에 멍이라는 구조가 있고 또 이쪽에 멍이라는 구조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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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첫 번째는 고객이 이쪽에다가 서랍장 형식을 조그만 서랍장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서랍장을 저희는 그냥 인덕션 있는 쪽으로 돌렸고 해당 부분을 여닫이로 해서 이 안쪽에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냄비나 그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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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것도 서랍장을 하게 되면 해당 공간은 죽은 공간이 되는 거고, 이렇게 도어 형식으로 하게 되면 해당 공간에 대한 부분을 또 살려서 사용도 가능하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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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내에서 판매되는 실링 팬, 대표적인 실링 팬이 지금 에어블로우라는 제품, 이게 보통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금액이 평균적으로 28만원 정도 되는 것 같고, 또 다른 실링 팬은 확장한 공간인데요.
네, 네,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건 안에서 판매되는 3만원짜리입니다.
음, 네, 아, 네,
3만원짜리인데 얘도 정회전, 역회전 기능이 되기는 하는데 이거를 설치할 때 보면 보통 이 모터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건데 모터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얘는 불안정합니다.
네. 네. 네.
안전기 또한. 그래서 가급적이면 실링팬은 일반 사람들이 설치하기는 다소 어렵고요.
음, 네.
시공하는 과정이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있어요. 상시 전원이 들어와야 되고 실링팬을 고정하기 위해서 천장 안쪽에 나무 목대를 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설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고장이 난다고 하면 일반 사람들이 손쉽게 교체하기가 좀 어렵답니다. 이 실링팬은 말씀드린 것처럼 3만원짜리인데 AS는 아마 안 될 겁니다.
네. 네. 아, 네.
첫 번째는 해외 직구 제품 사용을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안전기가 불안정하다는 건 화재에 대한 위험이 있는 거예요.
네.
이 안쪽에서 모터 안쪽에서 쇼트가 나게 되면 화재에 대한 발생 우려가 있겠죠.
아, 네. 네.
물론 쇼트 남과 동시에 분전하면서 누전 차단기에서 차단기가 1차적으로 떨어지겠지만 혹시나 하는 생각에 화재에 대한 위험성이 있다.
네. 음, 네.
그것 때문에 해외 직구 제품을 가급적이면 사용하는 걸 권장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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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안방 맞은편 방은 이만큼을 지금 확장한 공간이에요.
네.
이만큼 확장을 했답니다. 저희 회사가 확장 단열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시공팀도 잘하시고 그 다음에 관리하는 분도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해당 공간에 대한 부분이 좌측과 우측에 대한 부분 단열, 이렇게 벽이 튀어나온 거는 이만큼 6cm 정도에 대한 단열을 했다는 뜻이고요.
네.
그 다음에 천장 단열을 하고 샤시는 해당 아파트의 모든 샤시는 필름으로 리폼을 했지만 확장한 공간은 이중 발코니 샤시로 제품을 교체한 겁니다.
음, 네. 네. 음,
단열은 아무래도 샤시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 샤시로 시공을 했답니다.
네. 네. 네.
구축 아파트의 안 좋은 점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팬트리가 없다라는 거. 팬트리가 없다라는 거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최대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수납하는 공간 중에 첫 번째는 안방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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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철거 전에는 사진을 보시면.
네.
근데 과감하게 슬라이딩 도어 없애고 이렇게 아치형에 대한 포인트를 줬고, 드레스룸 안쪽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서 웬만한 수납들은 전부 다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를 했고, 여기 지금 거울장 같은 경우에는 맞춤식보다는 기성 제품의 화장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고객이 저희가 추천드리는 화장대가 배송이 되면 여기에 설치를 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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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거울은 고객이 갖다 준 건데 이케아 제품인 것 같아요. 예, 가성비 좋은 이케아 제품.
아.
안방 욕실. 안방 욕실에 대한 부분이 특이사항 중에 하나는 시공 전의 사진을 보시면 안방 이쪽에 창문이 있었어요.
네. 네.
이 부분에 창문이 있었는데 이 창문을 교체해야 하는데 창문이 꽤 비싸더라고요.
네.
욕실 창 하나인데. 그다음에 일정이 맞지가 않아갖고는 요즘은 환풍기에 대한 부분이 성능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샤시에 대한 부분은 철거를 하지 않고 기존에 갖고 있는 샤시에 추가적인 단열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샤시를 막을 적에는 조적, 벽돌로 하나하나씩 싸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외부에 대한 부분이 단열에 대한 효과도 있고 굉장히 튼튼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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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리고 지금 이 욕실은 거실과 안방에 대한 욕실이 전부 다 떠바리 방식으로 시공한 사례입니다.
네.
예.
아, 그 전체 철거를 다 하시고,
전체 철거하고 나서 방수는 1차 시멘트 방수, 2차, 3차 아덱스 방수 해서 방수는 총 3회 작업을 했고요.
네. 네.
사용되는 제품은 한샘의 요번에 라인업된 제품이에요.
네.
수전에 보시면 이 라인이 이렇게 곡선미를 좀 살렸죠.
네.
라인업된 거. 샤워기도 이렇게 보시면 라인업된 샤워기.
네.
이번에도 한샘에서 라인업된 수전이 있어서 이렇게 한샘 제품으로 한번 시공을 해봤어요.
네. 음, 네.
예.
이, 저 뭐라고 하죠?
세면대?
세면대 엄청 큰 것 같아요. 저 왜 이렇게 커 보이죠?
커 보이죠?
네.
네, 여기 보시면 조명이 3개가 달렸잖아요.
네.
모든 현장의 사이즈가 똑같기는 하는데 빛의 반사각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이렇게 세면대가 커 보이는 겁니다.
네. 네. 음,
여기는 세면대의 주된 목적 중에는 담수용이에요.
네.
이 안에 물이 얼마만큼의 담수를 할 수 있느냐. 예.
네.
요 사이즈에 요 담수량을 갖고서 세면대에 대한 크기를 논합니다.
네. 음.
여기 입주 청소한 사람이 이 커버를 잘못 꽂아놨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이 불빛이 환풍기가 돌아갈 때 이 불빛이 보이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불빛을 향해서 환풍기가 틀어졌다고 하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아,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현장에 점검을 할 때 최종 마감 현장 할 때 환풍기를 늘 습관적으로 보는 방법 봐요.
네. 네. 네.
녹색불이 정상적으로, 예, 녹색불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부분.
어, 엄청 꼼꼼하게 보시네요.
또 하나는 청소하시는 분들이 한국 사람보다는 외국 사람들을 많이 고용을 해서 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슬림 엣지들 같은 경우에는 마감캡이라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이렇게 고무로 피스 자국을 고정하는 고무캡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빼먹어요.
네. 네.
<laughs> 구멍이 뽕뽕 나 있어요.
아,
그래서 마감 체크를 할 적에는 봐야 될 부분들이 체크리스트가 한 50개 정도가 돼요.
네.
근데 그 체크리스트는 저는 너무나 습관적으로 오래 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더라도 무엇이 잘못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만 일반 현장 소장이나 일반 관리자들은 체크리스트를 보지 않는 상태에서는 현장 관리하기가 조금 어렵답니다.
네. 음, 네. 네. 그럼 모든 현장 마무리할 때는 무조건 대표님이 다 가셔야겠네요.
네, 저는 성격상 여기도 3주 공사인데 어저께서부터 미친 듯이 집안에 실리콘 작업 다 하고, 예, 그 다음에 현장에 문제되는 부분들 다 체크하고, 그리고 밤 한 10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10시에 이제 인터뷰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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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일 입주여서. 예.
사실 영상 보면 여기 요즘 대세인 라인 문틀, 9mm 라인 문틀, 집안 전체 문틀 자체를 다 라인 문틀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거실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자녀분들이 반신욕을 좋아한다고 하셔서 지금 현재 욕조를 시공을 했고요.
음, 네.
욕조를 시공을 할 때 폭에 대한 길이가 한 1500 정도 나온다고 하면 욕조 자리 위쪽에도 이 공간을 젠다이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보통 욕조 자리가 있으면 욕조 자리 위쪽에는 젠다이가 없잖아요.
음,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시공을 할 때 욕조 위도 젠다이 시공을 해서 이런 설계에 대한 디자인을 뽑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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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기존에도 욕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완전 욕조 자체를 새 걸로 바꾸신 걸까요?
네. 네.
네.
욕조 했을 때 욕조 보통적으로 기존에 시공된 욕조를 보면 이 측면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네.
욕조에 고급 시공을 한다 그러면 측면이 타일 뒤 안쪽이 벽돌로 조적으로 싸는 거예요. 이 측면을 조적으로 싸고 그 다음에 타일 마감.
음, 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안전성이 좋고 마감에 대한 부분이 좀 좋은 편인 거고, 시공을 좀 저렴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에이프런이라는 플라스틱 재질로 이쪽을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치면 단단하죠.
음, 네.
엄청 소리가. 네. 저희 현장은 욕조 시공을 하게 되면 모든 측면에 대한 부분이 공통사항이에요.
네. 네.
말을 안 하더라도 현장 작업자들이 벽돌로 마감 시공을 해야 된다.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이 잘 만든 구축 인테리어는 이런 특징들이 있다 하는 거를 좀 몇 가지 꼽아주시면은.
네. 첫 번째는 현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작업자한테 작업 지시를 할 때 구두로 설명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저희 현장 같은 경우에는 모든 공정표가 다 있습니다.
음, 네. 네.
목공을 하게 되면 목공의 관리에 대한 기준서가 있고, 필름, 타일, 현장을 관리할 수 있는 설계도의 지침서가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자주자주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네.
보통 대형 인테리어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 달 공사 동안에 쓰레기가 굉장히 거실 한가운데 굉장히 많이 모아놔요.
음, 네.
그래서 마감하는 날 쓰레기를 빼는데, 저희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공정표에도 있지만 한 공정이 끝날 때마다 모든 쓰레기들이 나갑니다.
네. 네.
그리고 집안에 대한 부분이 진공청소기로 청소를 하고 다음 작업자의 환경을 조성해주기 위한 목적 중에 하나예요.
네. 네. 아, 음, 음,
그거는 제가 일상화되어 있어요. 보통 제가 현장을 청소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저 아닌 다른 작업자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으로는 어떤 경험치인 것 같아요.
음, 음,
디테일한 부분은 실리콘에 대한 마감, 조인에 대한 마감, 어느 부분에 대해서 단차가 발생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의 상세한 부분들은 저희 회사에서 관리하고 있는 체크리스트가 있기 때문에 그 체크리스트를 따라가다 보면 일반인들도 그 부분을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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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제가 관리하는 현장은 제가 직접 맨 마지막에 실리콘이라는 공정을 제가 직접 합니다.
네.
그래서 실리콘은 거의 인테리어의 가장 마지막 단계인데요. 그 실리콘 작업을 하면서 눈에 다 보여요.
네. 네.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
네.
그래서 잘못된 부분들을 체크리스트에 작성을 하고 입주 전까지 그거에 대해서 수정을 다 한답니다.
네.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렇다고 봐요. 우리가 하는 작업은 100년 정도는 써야 된다.
음,
최소한. 그 정도의 기술력과 그 정도의 꼼꼼함을 갖고서 시공을 임하는 자세들이 모든 작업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게 머릿속에 돼 있어요. 그냥 단발식으로 공사를 하는 게 아니고 오랜 시간 써도 하자와 문제가 없게끔 이렇게 현장을 관리하다 보면 누구나 다 좋은 현장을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음, 네. 네.
끝!
네.
<laughs>